비가 오고 있어요. 비가 와도 네, 우리 고객님들 소개를 시켜드리려면 비를 맞으면서 어, 송충이. 뒤에 보이는 차량은요, 뉴 sm5 플래티넘입니다. 엘피지 차량이고요. 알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삼 년식 모델이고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좋고 키로수 좋고 또 엘피지라 연료 절감도 되고 아우 너무 좋습니다. 자, 비가 오니까 외판이 이제 빗물로 이렇게 좀 덮일 겁니다. 고객님들 양해해 주시면서 좀 봐주세요. 라이트는 제논 라이트예요. 깨진 데 없어요. 맑은 눈을 가지고 있고요. 아래쪽에 안개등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크롬 부분도 까진 데 없고요. 우선은 지금 비가 와서 저 붓칠이라든지 문콕이 지금 보이질 않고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미리 확인을 했답니다. 네, 어, 문콕이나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 전체적으로 검정 색상 차량이고요. 전면 유리도요, 깨진 데가 전혀 없답니다. 펜다 부분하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문콕이 좀 있는 거 확인이 좀 되실까 모르겠습니다. 뒤쪽 같은 경우도 이쪽에 살짝 문콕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휀다 이쪽에 붓칠이 있습니다. 제가 비가 오기 전에 미리 받았거든요. 판 상태는 그래도 이 정도면은 문제가 되지는 않고요. 썬팅도 까진 데 없이 아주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가 이쪽에 좀 색이 바랬어요. 이쪽에 휠 상태 양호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요. 뒤쪽에 휠이고요. 어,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뒤쪽에 타이어는 더 많이 남아 있어요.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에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잘 들어와요. 양쪽 헤드램프는 깨끗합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있고 후방 카메라 있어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깨끗하고요. 뒤쪽 썬팅도 우선 들뜬 데가 없습니다. 전 차주분이 스포일러를 좀 이렇게 달아놨는데요. 이쪽에 지금 비가 와서 그렇지 아까 제가 확인을 했을 때는 조금 색깔이 많이 바랬어요. 싫으신 분들은 떼어내셔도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색깔이 바랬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네, 엘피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적재 공간은 좋습니다. 네, 그래도 어느 정도 짐을 실으실 수 있어요. 장 봤을 때도 그렇고요. 골프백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가스통이 있다고 해서 작은 거는 아니고요. 공구 키트 있고, 네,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휀다 같은 경우는요, 여기가 살짝 조금 스크래치가 있어요. 그리고 앞쪽 도어 깨끗하고요. 뒤쪽 도어 같은 경우는 여기에 조금 문콕이 있습니다. 뒤쪽 휀다는 아주 깨끗합니다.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썬팅 같은 경우에는 빠지거나 하는 데는 전혀 어, 없습니다. 들뜬 데도 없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하고 리피터는 깨진 데가 전혀 없습니다. 자, 앞쪽에 휠 상태는 너무 좋아요. 크게 스크래치가 크게 보이는 부분은 없고요. 금호 타이어입니다. 앞쪽 타이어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휠이고요. 어, 스크래치는 이 부분만 조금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tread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도어 트림 굉장히 깨끗하네요. 가죽 상태도 너무 좋고요. 손잡이 부분도 까진 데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상태도 너무 좋아요. 헤드레스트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등받이족도 이쪽에 볼륨이 많이 살아있습니다. 쿠션감 아주 많이 살아있는 조수석 시트고요. 열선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엘피지 차량이 이렇게 옵션이 많아도 될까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운전석 손잡이 부분도 진짜 변색이 된 부분도 없어요. 플라스틱도 깨끗하고요. 가죽도 벗겨진 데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헤드레스트도 깨끗하고 등받이도 쿠션감 많이 살아있어요. 앉는 부분은 약간 주름만 있을 뿐이고요. 틀어진 데는 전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열선 있어요. 메모리 기능까지 있고 전동 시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작동 상태 너무 좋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보세요. 굉장히 깨끗하죠. 자, 사각 경보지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우, 엘피지인데도요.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핸들 옆쪽으로 볼륨 조절 기능, 블루투스 기능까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커버를 씌워 놓고 있는 상태고요. 계기판 십사만 천팔백 킬로미터 달린 거 확인했고요. 자, 썬루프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우선은 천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검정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뭐랄까 조금 깔끔한, 예, 깔끔한 분위기고요. 작동은 이렇게 돌려서 방식으로 여시는, 어, 방식입니다. 비가 오니까 얼른 닫을게요. <laughs> 썬루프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터치 부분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터치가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그 셔틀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엘피지 차량인데도 와, 지금 제가 이렇게 돌리고 있는데요. 어, 한번 디엠비 이렇게 보면은 눌렀어요. 그쵸? 다른, 다른 버튼도 한번 눌러볼게요. 내비 음, 해서 제가 지금 조그 셔틀로 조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움직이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네, 후방 감지 센서까지 소리가 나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버튼 시동되어 있고 센터 fascia 보시면 그 아래쪽에 음향 장치까지 있습니다. 음, 라디오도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제가 에어컨을 좀 켜놨는데요. 에어컨, 네, 가스 있어요. 시원하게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조그맣게 수납 밀어서 닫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토파킹 기능이 있고요. 조그 셔틀 있고 커버링을 열면은 컵홀더 나옵니다. 콘솔 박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죽 상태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열면은 수납 공간 나오고요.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꽂을 수 있는 부분까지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 컨디션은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가격 대비도 그렇지만 연식 키로수 대비도 정말 관리가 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열 시트도 확인을 해 볼게요. 도어 트림 굉장히 깨끗해요. 이렇게 가죽 상태 양호하고요. 까지거나 해진 데 전혀 없습니다. 우선적으로는 등받이 쪽 같은 경우에도 지금 까지거나 해진 데 전혀 없고, 앉는 부분조차도 지금 쿠션감만 많이 살아있을 뿐이고요. 주름도 사실상은 크게 없습니다. 찢어지거나 해진 데 전혀 없고 스티치가 풀리거나 하는 경우도 지금 보이지 않고 있어요. 어, 반대편 쪽에 이렇게 도어 트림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요 등받이 쪽, 그렇죠? 운전석의 등받이 쪽도 지금 깨끗하게 플라스틱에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있어요. 지금 어, 제가 플래티넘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어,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비가 오는 관계로 모자를 썼습니다. 자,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린 차량은요, 뉴 sm5 신형 플래티넘입니다. 엘피지 알이 등급이에요. 이천십삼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자, 옵션 어떤 게 있냐? 제논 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품 내비게이션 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전동 시트, 메모리 기능까지, 사각경보지대 시스템 기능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조그 셔틀까지도 시트 상태 너무 양호하고요. 외판 상태도 사실상은 굉장히 양호한 편으로 들어갑니다. 네, 이 가격 얼마냐고요? 가격은요, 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플래티넘이에요. 사백구십구만 원, 공일공 팔육일이 이구육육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받아서 상담 도와드릴게요.
Touch me, love when you put your hands on me. Touch me.